아, 바다 좋네. 안녕하세요, 제주한바퀴입니다. 여기는 세화고요. 저번에 세화 갔다 왔잖아요. 네, 오늘 또 왜 왔냐면, 네, 맞습니다. 벨롱장이라고 프리마켓 설명드렸었잖아요. 코로나 때 중단이 됐어요. 그 뒤로 다시 새롭게 시작한 게 모모장이라고 세화에 다시 프리마켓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모장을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사실 처음 오는 거고, 그래서 세화에 다시 왔습니다. 주차할 데도 많고요. 카페 사칠칠 플러스 여기 이 층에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이네요. 세화 해변 바로 옆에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네, 너 보고 장으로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네. 이게 너무 시끄러워서. 우선 핸드메이드부터 한번 볼게요. 이거 다 핸드메이드로 하신 거예요?
네네.
아, 예쁘다.
저 여기는 대부분 다 핸드메이드로, 아, 제주 바다에 있는 조개들 직접 주워서 만든.
아, 예. 트레이가 되나요? 여기다 뭘 올리나요?
아, 이렇게 액세서리들 시계나 반지 같은 거 이렇게 화장대 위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니까 올려놓으시는 용도로도 쓰시고요.
아, 아, 그런 용도로 쓰는 거구나. 네네.
작은 컵들은 컵받침으로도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컵받침으로도. 아, 너무 이쁘네. 요런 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고요. 이제 자, 제일 작은 요런 심플한 사이즈는 사만 오천 원이에요.
네. 아, 네.
그리고 요런 건 제주 야생나무를 사용해서 만들고 있어서 나무 가지나 이런 웅이 같은 부분도 다 살려서 작업하고 있어요.
어, 너무 신기하다. 네. 그 오일마다 나오시는 거예요?
아, 오늘 처음 나왔어요.
아, 처음 나오셨어요?
네네.
앞으로도 계속 나오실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네네. 저 이제 오늘 해보고 괜찮으면 집도 멀지 않아서 다른데 매장이 있는데 이제 매장은 남편이 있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아, 네네.
오늘은 또 원데이 클래스를 하는 날이라서 클래스를 하면서 매장을 보고 저는 오늘 이제 이렇게
아, 그러면 매장에 일부만 가지고 나오신 거겠네요?
어, 그럼요. 다 못 가지고 와요.
그렇죠, 그렇죠.
엄청 더 많아요.
매장은 위치가 어떻게 되죠?
어, 북촌이라고 함덕 바로 옆에 있어요.
네. 다음번에 나오실 때는 가격을 조금 붙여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가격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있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설명이랑 이런 cutlery나 요건 오프너예요.
아, 네네. 그쵸, 그쵸.
병따개라고 이런 구두 오프너 같은 것도 있고.
아, 네.
요게 가격이 있어야 이제 사람들은 잘 안 물어보거든요.
어, 맞아요.
예. 이게 매장 홍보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그쵸.
일부러 홍보 겸 해가지고 온, 온 거라 가지고.
맞아요. 아, 목격. 예. 겸사겸사.
하나 드셔보실래요, 스태프가?
그래도 돼요?
어, 그럼요.
맛있네요. 어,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그럼요. 이게 냉장 제주 흑돼지인데 걔는 되게 부드럽게 갈아서 만들었어요.
네.
부드러운 맛이 특징인 거고,
음.
얘는 잠봉햄인데 참나무로 열 시간 이상 훈연해서 만들거든요.
아, 네.
그래서 훈연향이 되게 좋아요. 씹는 식감이랑. 얘는 기본 맛이고 치즈 맛이고 얘는 잠봉 햄.
음, 네. 아, 이거 잠봉 맛있네요.
그쵸.
네. <laughs> 그분이?
아무튼 저기 매장 있는 거 노란색 건물 있거든요.
네. 아, 저기서 다 오신 거예요?
네. 네.
식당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네, 놀러 오세요, 언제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강아지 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직접 농사지어서 만들고요. 저희는 주식, 간식, 이제 스트레스용이에요.
네. 네. 애들도 잘 먹어요?
어, 안 먹는 개는 없죠. 못 먹은 개는 있어도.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laughs>
<laughs> 안녕. 아, 너무 이쁘다.
이쁘죠? 저희 영업부장님이십니다.
<laughs> 얌전하시네.
예. 예. 이, 요, 먹는 것만 있으면 얌전히 없어집니다.
아,
예, 예.
어, 이거는, 네, 토시네요, 이거는.
맞추셔야 되는데, 예. 직원 어떻게 하셨어요?
어, 딱 보니까 그러네요. 아, 이거 뭐,
음. 이거 흑돼지랑 토시랑 들어갔어요.
음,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죠? 예. 당근은 더 맛있습니다.
이거예요?
어, 맛있다.
네, 네.
얼마예요?
맛있다. 미안해. 너 거 먹어서.
타고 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아기 때
<laughs> 표정이, 어, 내 건데.
예.
약간 그런 표정이라서.
있고
미안해.
저희 영업부장님.
다, 다
네,
아주
먹는 거야.
영업부장님.
훌륭하십니다.
계란도 먹이고 막 그랬는데
예.
<laughs> 미안해.
잘못 먹은 건 아닌데 전에 애는 그렇게 먹어도 괜찮았었거든요.
어, 표정, 표정 어떡해. 억울해?
억울하지?
그 타고 나기를.
<laughs>
안녕하세요.
예.
네. 타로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제일 알고 싶은 거.
네.
그러니까 한 개 하는데 삼천 원인데 두 개를 하면 오천 원.
네.
의자입니다.
저 해도 될까요?
예.
유튜브가 잘 될까요?
석장을 뽑는 이유는 이게 흐름이야, 경과.
네.
그리고 이게 최종 결과입니다.
아,
첫 장은 좋아, 너무 좋아.
아, 그래요?
어, 유튜브. 유튜브를 하면은 이거 완전 일반 차원이 아니고 예술가 차원인 거야. 이 정도만 되면은 예술가.
진짜요?
어. 여기서 살짝 삐끄러지네.
이게 뭐예요?
다른 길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나쁘진 않아.
네.
바다의 여왕 포세이돈이야.
네.
근데 이 사람은 항상 물 위에 수평선 너머에 뭐가 있는가 궁금한 거야.
네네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나, 그 왕보다 낫겠습니까? 어디 가도 예를 들어서 다른, 다른 세상에 간다 하더라도.
안 났죠.
이게 최종 결과입니다.
궁금하네요.
유튜브.
네.
괜찮아.
괜찮아요?
어, 옷을 안 입고 있잖아요.
네.
그 뭔가 전쟁이다, 안 그러면 적이 쳐들어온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옷도 입기 전에 먼저 뛰쳐나가는 거야. 열정에 넘쳐가지고.
아, 와, 네.
<laughs> 그러니까 본인은 그런 존재인 거야.
네. 어, 저는 옷 안 입고 뛰쳐나가면 큰일 나요.
어, 긍정적이야.
네.
이 세상을 대, 막 죽은 좀비처럼 이렇게 살 수도 있잖아, 우리는. 어, 뭐 사람을 대할 때나 뭐.
네.
근데 열정이 넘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거든, 삶이.
아,
어, 본인은 이거는 큰 일, 말하면 독립운동 이런 개념의 이제 일인 거야, 유튜브는.
네.
돈벌이가 아니고.
네.
다른 걸 하나 더 물어봐. 이거는 이제 돈을 떠나서.
아, 그래요?
어, 다른 거. 한 장만 더 봐봐.
아, 한 장만요?
여기서. 어,
네.
딱 한 장.
네.
이겁니다.
네.
이 모자를 보면 이거는 킹이야. 킹들이 쓰는 종류의 모자인 거야.
아, 네.
근데 왜 이걸 찌르고 있지? 충동이라는 카드야.
네.
왕이 이걸 하, 하게 되면은 이 순간에 뭔가 작전이 흐트러질까 이거. 이거는 적이 아니지, 뱀인 거지. 길가에 있는.
그렇죠.
대통령이 되고 싶다면 그 길로 가야 되는 거고, 처음부터.
네.
근데 본인은 세상을 위해서 뭘 해라는 사람은 맞는 것 같아.
네. 아, 네.
세상을 위해서 좋은 쪽으로 일을 하다 보면은 그런 기질을 타고났기 때문에 드물어.
네. 네.
드문데 있어.
네.
그, 그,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원래 성향이 그런 거야.
아, 네.
어, 그래. 근데 굉장히 긍정적인 기운을 타고났거든.
네.
그래서 하다 보면은 이 진짜 뭔가 무한한 세계가 저절로 구축이 돼.
네, 좋습니다. 두 번째 경매. 네, 첫 번째 경매가 끝났고요. 네.
네.
이렇게 두 장만. 손님이 있긴 있어요?
어, 네, 그래도 저희 좀 팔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다행이네요.
쌍권총 하나 빼기 일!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쌍권총 하실 줄 아시죠?
네.
네. 쌍권총 하나 빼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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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본가 봐요. <laughs>
어, 마음에 드는 물품이 있으시면 네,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네, 유닉스 드라이기를 가지고 경매를 하겠습니다. 경매는 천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유닉스 드라이기를 사고 싶다. 손 드세요. 천 원. 좋습니다. 이천 원 가겠습니다. 이천 원에 나는 드라이기 사고 싶다. 네, 이천 원 빨간색 남자분 손 드신 건가요? 손 드신 건가요? 아, 네, 좋습니다. 네, 빨간색 모자 남자분과 네, 아, 좋습니다. 여자분 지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천 원 가겠습니다. 네, 삼천 원에 나는 유닉스 드라이기 사고 싶다. 손 드세요. 다른 경쟁자분도 손 드셔도 됩니다. 현재 경매가는 삼천 원. 네, 좋습니다.
아, 모모장 바로 앞에 오일장 있습니다. 세화 오일장. 좋은 구경 했고요. 가서 밥 좀 먹어볼게요.
붕어빵도 두 개에 천 원. 호떡. 호떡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뜨거. 음.
비대기, 아, 비대기 있네.
멸치국수 여기서 시키면 돼요? 네. 얼마예요?
앞에 저 좀 태워주소. 그 나름 앞에 붙어.
이거 한번 신어보신 분은 다음에 또 오세요.
이거 한, 한 뭉탱이에 육천 원인 거예요?
육천 원부터.
그럼 이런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약간 어그로긴 한데 기분 좋은 어그로야.
아, 그러네요.
진짜 싸게 싸게 드리고 있는 거거든. 진짜.
어떻게 또 인연이 닿아가지고 모모장.